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라잇 스튜디오 서입니다. 제가 벌써 태블릿을 진행하게 된 지도 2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. 요즘 지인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, 우선 무선 청소기 어떤 거 사야 되냐, 그리고 공기청정기 어떤 거 사야 되냐라고 많이들 질문을 주시는데 그만큼 필요하시다는 거지. 오늘은 그 중에서도 공기청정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알파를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리뷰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일단 디자인 먼저 감상해 주시죠. 전체적으로 LG가 정말 각 잡고 디자인을 힘썼다라는 게 느껴지죠. 이 그릴 형태에서 오는 고급스러움, 그리고 이제 컬러에서 오는 고급스러움이 있어요.
밀크티 라떼 컬러로 나왔기 때문에
집안에 있었을 때 집 분위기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이번에 또 디스플레이 개선이 있었는데 이번 모델부터는 LED에서 이렇게 터치 LCD로 디스플레이 개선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주변 공기 상태뿐만 아니라 제품에 관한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저는 이거 굉장히 좋더라고요. 상단부와 하단부에 클린 부스터가 이렇게 두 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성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제품 LG 퓨리케어 공기청정기 라인의 신제품인 만큼 모든 면에서 이제 월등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가전제품 리뷰해보면서 이제 공청기 남부럽지 않게 써봤는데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건 정말 동네 사람들 다 알아야 된다라는 점들이 있어서 제가 이제 세 가지로 한번 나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, 공기청정 coverage가 남다릅니다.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제품은 360도 전 방향으로 먼지를 흡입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메리트가 있죠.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coverage 면적이 30평형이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35평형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. 상하단 두 개의 클린 부스터가 깨끗한 공기를 멀리 떨어진 공간까지 보내줘요. 그래서 이제 좌우로 140도까지 회전을 하고 공기청정 도달 범위는 최대 9m라고 합니다. 360도 먼지 흡입과 또 클린 부스터, 얘네 두 개만으로도 굉장히 이제 전작에서 호평을 받았는데요. 이번 알파 라인에서는 한 발짝 더 나아갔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제 별도로 구입하실 수 있는데 인공지능 센서와 연동을 할 수가 있게 돼요. 어떻게 활용하는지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줘야 하는 곳에 이 센서를 놔주세요. 그럼 이 센서들이 공기가 오염되거나 냄새가 발생하는 걸 실시간으로 감지를 하거든요. 그래서 본체에 알려줍니다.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도 물론이고요. 출출한데 토스트기 좀 한번 돌려볼게요. 제 경험상 얘가 반응을 할 거예요. 오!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린 부스터가 일어섰습니다. 바람이 여기까지 느껴지네요. 깨끗해. 자, 이번에는 이불 한번 덜어볼게요. 센서랑 본체 사이 거리가 꽤 되거든요. <coughs> 오, 먼지가 진짜 많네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깨끗한 공기 때문인지 재채기가 멈췄습니다. 스마트하게 잘 되죠?
이번에는 두 곳을 동시에 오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곳에서 오염이 발생하면 먼 거리는 상단, 그리고 가까운 거리는 하단 클린 부스트가 지향해요. 이렇게 좀 전까지는 집중 청정이었다면 이번에는 분리 청정인 거죠. 일반적인 공기청정기들은 본체 주변까지 오염이 와야지만 감지하고 청정을 시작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미 먼지나 냄새가 꽉 찬 상태가 되기 쉬운데 사실 때는 늦은 거죠. 반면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염이 발생하자마자 그쪽으로 청정 공기를 쏴주니까 애당초 오염이 널리 퍼질 그런 걱정이 없다라는 거예요. 이게 얼마나 혁신적인지 아시겠죠? 이건 진짜 동네 사람들 다 알아야 된다. 두 번째, 브이트루 토탈케어 필터라고 필터가 더 강력해졌습니다. 여러분들 미세먼지 제일 걱정되시죠? 이 알파는 0.01 마이크로미터 극초 미세먼지를 99.999% 제거해줍니다. 공기청정기에서 놓치기 쉬운 바이러스와 또 유해균까지 99.9% 제거해주고요. 그리고 5대 유해가스, 스모그, 새집 증후군의 원인 물질도 제거해줍니다. 아이들 키우고 계시면 알레르기 정말 민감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 집에 한 대 놔두면 좀 안심하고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건 진짜 동네 사람들 다 알아야 된다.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방금 말씀드린 필터 있죠? 관리가 혁신적으로 쉬워졌습니다. 공기청정기에서 제일 까다로운 게 바로 이 필터 관리죠. 저도 공기청정기 고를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필터 교체는 쉬운지, 그리고 교체 주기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거든요. 단순히 이제 귀찮은 게 싫은 게 아니고요. 필터 관리가 어려운 제품들은 성능 저하 걱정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알파 필터 관리의 핵심은 필터 수명 센서입니다. 필터 수명 센서로 필터 수명과 교체 시기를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. 단순히 사용 시간에 따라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. 실제로 필터에 쌓인 먼지 양을 압력으로 이렇게 측정을 해줍니다. 그리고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제 알파에는 음성 안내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는데요. 여기서 실내 오염도뿐만 아니고 필터 수명까지 안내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필터 수명 센서 확인을 못해도 잊지 않고 교체를 해줄 수 있다는 점이 전 참 좋더라고요. 이 정도면 퓨적퓨라는 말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퓨리케어의 적은 퓨리케어다. 전작도 참 좋았는데 이 알파는 정말 현존하는 공기청정기 중에 끝판왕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런 분들께 알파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일단 비염이나 천식이 있는 집안이다, 혹은 아이들 키우는 집안이다 라고 하면 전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게 항알러지에 특화된 제품이니까 믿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면적이 넓은 사무실을 운영하고 계신 분들, 그리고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께도 이 제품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고요. 다음에도 더 유용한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안녕!